안녕하세요, 픽몬스터입니다. 어제 추천드린 두 경기 적중시키며 연패 끊었네요. 요즘 몸도 마음도 지치는 느낌이라 일요일 하루만 분석 영상을 쉬겠습니다. 오늘 프리미어리그 네 경기 준비했는데 약간 비몽사몽으로 대본 썼더니 썩 만족스럽진 않지만 그냥 버리기는 아까워서 만들어봤습니다. 그럼 오늘 경기 분석 시작할게요. 첫 번째 경기는 뉴캐슬과 맨체스터 시티의 경기입니다. 에디 하우 감독의 뉴캐슬은 개막 이후 리그에서 삼 승 일 무 일 패를 기록 중입니다. 개막 이후 네 경기 무패로 좋은 페이스였으나 직전 풀럼 원정에선 삼 대 일로 패배한 모습입니다. 직전 풀럼과의 경기에선 다니엘 번의 느린 발과 불안한 수비 단점이 크게 부각되었던 경기였는데요. 레프트백으로 출전한 로이드 켈리와 왼쪽 센터백 다니엘 번은 아다마 트라오레에게 시종일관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고 박스 안으로 볼이 투입될 때마다 수비도 굉장히 불안한 모습이었습니다. 공격에서는 하비 반스가 최근 리그 세 경기 연속 득점을 기록하고 있는 모습으로 찬스 상황에서 침착한 마무리 능력을 보여줬고 지난 울브스전 아크서클 부근 멋진 중거리 슛을 성공시킨 것들을 보면 최근 득점 감각이 굉장히 올라와 있는 모습입니다. 맨체스터 시티는 직전 리그 경기 아스널전에서 로드리가 전반전 이십 분경 토마스 파티와의 경합 상황에서 부상을 입으며 교체되었는데 전방 십자인대 파열이라는 큰 부상을 당하며 시즌 아웃 판정을 받았고 맨시티로선 제대로 비상이 걸린 상황입니다. 펩의 전술에선 과거 페르난지뉴가 그랬듯 육 번 미드필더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 로드리가 좌우로 볼줄기를 뿌려주면서 공격 방향을 설정해주기도 하고 답답한 상황에선 중거리 슈팅으로 득점까지 기록해주는 선수라는 점을 생각했을 때 이 역할을 시티에서 대체를 제대로 해줄 수 있는 선수는 현재로선 없다고 생각합니다. 지난 시즌 로드리가 결장하는 경기에서 승률이 굉장히 좋지 않았었는데 그래도 이번 시즌 초반 로드리가 결장했을 때 코바치치와 니코 루이스를 투볼란테로 기용하면서 어느 정도 로드리가 없을 때의 대처법을 찾은 듯한 모습입니다. 리그에선 홀란드의 득점포가 개막 이후 매경기 터져주고 있고 주중 왓포드와의 카라바오컵 경기에서도 로테이션이 정말 잘된 시티이기 때문에 이 경기 프리미어리그의 낮경기라는 불안한 점은 있지만 시티의 정배당으로 픽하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첼시와 브라이튼의 경기입니다. 제가 이전 분석들에선 마레스카 감독의 첼시에겐 시간이 더 필요하다고 얘기했었죠. 하지만 이제는 어느 정도 궤도에 올라왔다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지난 리그 경기였던 웨스트햄 원정에서 영 대 삼 대승을 기록했습니다. 웨스트햄이 홈에서 상당히 강하게 나왔던 경기였지만 니콜라 잭슨이 경기 초반 두 번의 슈팅 기회에서 완벽한 마무리 능력을 보여주며 첼시가 빠르게 앞서 나갔던 경기였습니다. 그 득점 과정도 저는 첼시가 의도한 전술에서 나온 득점이었다는 것에서 굉장히 높은 평가를 하고 싶은데 쿠쿠렐라와 엔소 페르난데스의 유기적인 움직임이 웨스트햄의 수비에 혼란을 일으켰고 그 과정에서 나온 카이세도의 멋진 어시스트 이후 잭슨의 마무리는 그림 같은 장면이었죠.
골을 기록한 니콜라 잭슨의 활약도 활약이었지만 수비에서 카이세도가 보여준 모습은 지우개 그 자체의 모습이었는데요. 한 개의 도움과 여덟 개의 파이널 패스를 기록했으며 열세 개의 볼 경합 성공은 공격과 수비에서 카이세도의 진가를 제대로 확인할 수 있는 경기였지 않았나 싶습니다. 휘르첼러 감독의 브라이튼은 개막 이후 리그 이 승 삼 무 영 패로 무패를 기록 중이며 컵 경기 전적까지 합치면 휘르첼러 감독 부임 이후 지난 일곱 경기에서 무패를 기록 중입니다. 물론 최근 리그 두 경기에서 입스위치와 노팅엄을 상대로 무승부를 기록하긴 했지만요. 휘르첼러 감독 체제에서 주앙 페드로를 중심으로 한 공격 전술을 준비한 브라이튼인데 주앙 페드로가 직전 노팅엄전에서 발목 부상을 당하며 교체되었고 큰 부상은 아니라고 하지만 일단 이번 경기는 결장할 예정입니다. 제가 직전 브라이튼과 노팅엄의 경기에서 노팅엄의 풀인을 추천드렸던 이유도 브라이튼의 고질적인 골 결정력 문제를 얘기했었는데 직전 경기에서 데니 웰백이 직접 프리킥으로 멋진 득점을 만들어내긴 했지만 찬스 상황 마무리가 아쉽고 이선에서 카오루 미토마나 아딩그라의 득점력도 최근 많이 줄어든 모습이죠. 첼시의 선수단의 나이가 워낙 어리고 젊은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기세를 탄다면 더욱 무서워질 수 있는 팀이고 이제는 첼시의 승을 자신있게 추천드려도 될 때가 되었다는 생각에 첼시의 승리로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경기는 에버튼과 크리스탈 팰리스의 경기입니다. 션 다이치 감독의 에버튼은 직전 레스터전에서도 승점 삼 점 획득에 실패하며 개막 이후 영 승 일 무 사 패로 여전히 승리가 없는 상황입니다. 제가 이전 에버튼 분석에서도 션 다이치 감독의 전술이 이번 시즌 큰 난항을 겪을 것이라고 얘기했고 션 다이치 감독의 경질 가능성에 대해 얘기했었는데요. 직전 레스터전에서 일 대일 무승부를 기록하긴 했으나 드와이트 맥닐의 중앙 공미 기용 전술이 성공적으로 자리가 잡힌 모습이며 은디아에나 린드스톰 같은 이적생들의 활약은 앞으로의 경기들이 기대가 되는 모습이었어요. 문제는 수비입니다. 션 다이치 감독이 과거 번리 시절부터 시작해 지난 시즌에도 구디슨 파크에서 정말 많은 클린시트 경기를 만들어내는 등 탄탄한 수비 전술로 대표되는 감독이었지만 지난 리그 다섯 경기에서 모두 클린시트에 실패하며 십사 실점을 기록 중인 모습입니다. 브랜스웨이트가 복귀까지 얼마 남지 않았다고 하는데 이 선수가 돌아온다면 또 상황을 바꿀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듭니다. 크리스탈 팰리스는 개막 이후 리그 이 연패로 시작했으나 최근 리그 세 경기에서 첼시, 레스터, 맨유를 상대로 삼 연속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마이클 올리스의 이적 공백이 크게 느껴지는 시즌 초반입니다. 에제가 고군분투하고 있는 모습이며 카마다 다이치가 생각보단 영양가가 없는 모습이지만 은케티아가 직전 경기 꽤나 번뜩이는 장면들을 만드는 것을 봤을 때 글라스너 감독의 팀은 조금씩 경기력이 올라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저는 지난 이 라운드 때부터 션 다이치 감독의 경질 전까지 에버튼의 반대를 가겠다고 얘기했고 실제로 매경기 적중이었습니다. 브랜스웨이트가 복귀한다면 모를까 제 생각은 오늘 경기에서도 마찬가지이며 크리스탈 팰리스의 플러스 영 점 핸디캡 승리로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경기는 노팅엄과 풀럼의 경기입니다. 누누 산토 감독의 노팅엄은 개막 이후 리그에서 이 승 삼 무 영 패로 무패를 기록 중입니다. 카라바오컵 경기에선 깔끔하게 로테이션을 돌리는 모습이었고 뉴캐슬에게 탈락하며 리그에 집중하려는 모습입니다. 최근 리버풀과 브라이튼을 상대로 일 승 일 무를 기록했는데 제가 이 경기들을 노팅엄 프렌을 찍어서 적중했던 경기들이었죠. 노팅엄 경기 느낌이 좋아서 이번에도 한번 다시 다뤄보려고 합니다. 직전 브라이튼 원정에서 이 대 이 무승부는 꽤나 값진 결과였지만 노팅엄 공격의 핵심 선수인 깁스 화이트가 경고 누적으로 레드카드를 받았고 이번 경기 징계로 인해 출전할 수 없습니다. 에버튼에서 성적 부진으로 변질당했던 마르코 실바 감독이 예상외로 풀럼과는 꽤나 잘 맞는 모습인데 어느덧 풀럼에서 세 번째 시즌을 맞이했습니다. 이번 시즌 풀럼은 이적 시장에서 꽤나 큰 돈을 풀며 많은 영입에 성공했는데요. 눈에 띄는 영입으론 발밑이 좋은 크리스탈 팰리스의 주전 센터백 요아힘 안데르센과 아스날에서 에밀 스미스 로우를 영입했습니다. 그 외 산데르 베르게, 리스 넬슨, 아르만도 브로야 등 전 포지션에 걸쳐 전력 보강을 톡톡히 한 모습이에요. 안데르센과 스미스로우는 풀럼에 합류하자마자 주전 자리를 꿰차며 핵심급 선수로 발돋움했고 특히 스미스로우는 지난 리그 다섯 경기에서 두 골과 한 개의 도움을 기록하며 프리시즌 때부터 엄청난 득점 감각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또 최근 라울 히메네즈가 예전 울브스 시절의 폼을 되찾은 듯한 모습이며 아다마 트라오레와 직전 경기 선제골을 합작하기도 했어요. 과거 울브스에서 정말 많이 봤던 두 콤비 합작이죠. 노팅엄은 공격에서 깁스 화이트의 영향력은 상당히 크기 때문에 오늘 경기에서 꽤나 타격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해 풀럼의 승리로 추천드립니다.